2005년 10월 21번이에요. 자, A번부터 보기의 구성을 좀 잘 볼래요? 얘는 너 능동 쓸 거야, 수동 쓸 거야를 묻는 거고, B번은 비동사의 밑줄이 그어져 있다. 그럼 이거 뭐였지? 수일치 문제요. 수일치 문제 정확하죠. 그리고 C번, 야, 너 여기 관계대명사 쓸 거야, 관계부사 쓸 거야? 얘는 뒤에 문장을 정확하게 보시고 앞에 선행사가 있는지를 보셔야 돼요. 이게 쉽지만 굉장히 중요했던 문제였고요. A번부터 보면 그 국립공원의 시스템은 진짜 보물이래. 어떤 건데? 자, 그러면 얘가 보존을 하는 건지 아니면 보존이 되어지는 건지. 근데 여기서는 보존이 되어져야만 하는 진정한 보물이겠네요. 그래서 수동을 고르셔야 되고요. 자, 이번에는 주어를 정확하게 찾으셔야 돼요. 선생님이 막 문장이 엄청 길어져. 그래도 수식어구를 다 묶고 나서 주어를 찾아야겠죠. 그럼 여기서 green areas 이를 묶으면 the amount가 지금 주어기 때문에요. 얘는 단수인지 복수인지 단수죠. 그래서 is고요. 자, C번 볼게요. C번. 자, 그것들은 오아시스래요. 어떤 거냐면 우리가 휴식을 취할 수 있고 살 수 있는 그 야생과 조화롭게. 그럼 여기서 우리가 관계대명사랑 관계부사를 알기 위해서 선생님 예문을 좀 쓸게요. 자, 예를 들면 어떤 책이 있는데 그 책이 엄청 흥미로워. The book is interesting. 아, 요즘에 책을 읽어야 되는데요. <laughs> 네, 책을 지문으로만 너무 많이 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선생님 하나 더 할게요. 내가 책을 읽고 있어. I have 그리고 읽고 있어. 자, 요렇게 두 문장이 있어. 자, 이럴 때 우리가 뭐로 연결할 수 있죠? 지금 여기서 목적어 이 자리에서 빼고 그러면 관계대명사로 연결할 수 있어요. 그러면 the book 쓰고 which나 that을 쓸 수 있겠죠. 이렇게 쓸게요. 그리고 I have read 쓰고 the book은 지워야겠죠. Is interesting. 자, 요렇게 되는 문장이 있어요. 자, 이럴 때 우리 관계대명사를 보면 얘는 무슨 격이지? 얘는 목적격이에요. 목적격 관계대명사. 관계대명사 절을 묶으냐면요. 전체 동사 앞에까지야. 그럼 이 문장에서 지금 I have read는 뒤에 목적어가 빠졌죠. 그러면 어떻죠? 관계대명사 뒤에는 불완전한 문장이 온다는 소리야. 불완전. 자, 근데 하나만 예문 더 들을게요. 예를 들면 this is the place, this is the place 이렇게 쓰고 그리고 나는 I met 그를 만났어. Him in the place. 이렇게 두 문장이 있어요. 자, 이거를 우리가 연결을 해볼 거야. 자, the place 두 개 있죠. 그럼 뒤에 거 뺄게요. 그래서 얘를 첫 번째는 관계 대명사로 연결했을 때 this is the place 쓰고 which라는 애가 이렇게 오잖아요. which. 그리고 I met him. 그리고 뒤에 in이 남게 되겠죠. In이 남는데 이 in을 선생님이 지웠어요. 그래서 앞으로 보내면 여기로 보낼 수 있죠. 자, 그리고 나서 잠깐만요. 조금 이쁘게 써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보내고 나서 자, 이 부분이 앞에 선행사가 지금 장소이기 때문에 뭐로 바꿀 수 있죠? 이 부분이 부사로 바꿀 수 있어. 그래서 where이 나오는 거야. 근데 이 where 다음에는 선행사가 앞에 있고 뒤에 문장을 보세요. 나는 그를 만났다. 이게 어때? 이게 완벽하잖아. 이 차이점이야. 완전한 문장이 온다고, 완전. 그래서 관계대명사는 불완전한 문장이 오고 관계부사는 뒤에가 완전하다는 소리예요. 그 여기서 그거 묻는 거야. 그래서 여기 뒤에 보면 우리는 휴식을 취할 수 있고 그 문장 완벽하죠. 그러니까 관계부사를 골라야 되는 그런 문제였어요. 자, 이해 가셨죠? 자, 중요합니다. 다 꼼꼼히 다시 한번 보시고 선생님 문제풀이는 여기까지 진행할게요.